우선 10루타 종목은 주가가 10배 올라간 그런 종목인데요. 우선 이제 한 21종목 보는 건데요. 11번째 종목은 다나와, 디앤씨미디어, 에코마케팅, 오스템임플란트, 고영, 월덱스, 카카오, 크린앤사이언스, 효성티앤씨, 에코프로, 인바디 등등등 정말 많은데요. 그 중에 이제 몇 종목 골라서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목으로 커넥트웨이브고요. 최근에 그 회사 상호를 바꿨습니다. 다나와에서 커넥트웨이브로 바뀌었고요. 많은 분이 아실 그런 종목인데 컴퓨터 부품 비교 사이트입니다. 우선 어떤 종목인지 볼 경우에 먼저 재무 비율을 보셔야 됩니다. 상대적 우위성을 나타내는 지표니까요. 보시면 먼저 볼 게 보통 저는 이제 순차입금 비율을 보거든요. 보시면 최근에 이제 이게 여유현금이라 말할 수 있는 건데 최근에 계속 몇 년 동안 계속 증가 중이죠. 최근에 이제 1,400억까지, 그러니까 여유현금이 1,400억 있는 기업입니다. 거기에 부채는 7% 정도 거의 없다고 보죠. 뭐 안 봐도 뭐 알 수 있겠지만 매입 채무 정도 있는 겁니다. 이자 나가지 않는 부채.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주가가 하락 많이 했는데 이유는 이제 작년에 그 매출이 하락했습니다. 매출 하락하면 주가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매출 하락은 무조건 급락입니다. 왜냐면은 주가를 과하게 올렸기 때문에 매출 하락하면 회사가 문제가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제 많이 매도치죠. 그래서 주가가 과하게 떨어졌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반토막 이상 났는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영업이익률이 15% 이상 항상 나오는 기업이고, 2022년도에도 보면 ROE가 20 정도 나오니까 뭐 준특급 종목으로 손해가 없는데요. 주식은 10배 올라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2013년도 보시면 한 5,000원, 2016년도까지 한 5,000원대를 유지하다가 5,000원 뭐 안팎을 유지하다가 작년 같은 경우에 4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요. 거의 10배 정도 올라간 상황이고요. 이때 시총이 이제 저시총인데요. 제가 이때 좀 보유했었는데 못 기다리고 좀 매도 쳤어요. 제가 매도 친 이후에 주가 계속 올라갔어요. 이게 몇 년 동안 계속 올라갔으니까요. 보통 1년 홀딩했으면 100%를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고요. 최근에 매출 좀 줄고 2022년도에는 매출이 이제 정체고 영업이익도 정체인 상황인데 이제 폭락장을 맞이해서 주가 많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이 종목은 어떻게 보면 저시총 영역에서 다룰 종목이긴 한데 이때 이제 몇 년을 횡보했, 보시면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 3, 4년 정도 주가가 횡보했어요. 그동안 기업가치는 계속 증가 중이었겠죠. 그래서 갭이 커진 거고 어떤 분들이 이제 이거 발견하고 주가를 또 과하게 올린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한번 관심 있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종목입니다. 두 번째 종목으로 디앤씨미디어입니다. 디앤씨미디어 같은 경우는 웹소설, 웹툰 콘텐츠를 제작하고 이를 출판, 유통하는 사업을 주력으로 영위합니다. 보시면 이 종목도 보시면 먼저 순차입금 비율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여유현금이니까요. 항상 마이너스 차입금이고요. 크게 증가 안 했지만 사업성이 좀 좋은 종목이거든요. 이게 부채 비율도 26%. 보시면 2022년도에 매출액이 좀 정체 중 이러거든요. 그래서 이거 어떻게 보면 제가 좋아하는 상황 중에 여러 가지 있는데 그중에 하나가 매출 약간 정체, 영업이익 하락, 그 주가가 과도한 하락, 최소한 2분의 1토막 이상 나야 됩니다. 보시면 한 5만 원이라 치면 2020년도 중순 정도에 한 3분의 2가 날라갔죠. 그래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빠진 상황이고요. 그렇지만 중요한 건 이때 가격 수준이 적합한 걸 알아야 되겠죠. 이 종목 같은 경우 영업이익률이 한 20% 정도, 2022년도 빼면 항상 영업이익률이 20% 정도 나온 종목이니까 수익성이 좋은 종목이고요. ROE도 보시면 2020년도, 2021년도가 ROE 20이 넘게 나왔으니까 굉장히 수익성 좋은 종목이었는데 이 분기 당연히 재무비율 보시면 제일 밑에 부분 5분기 실적이 나오거든요. 이걸 되게 중요시 할 필요가 있는데요. 매출은 약간 정체 중이었는데 영업이익은 되게 하락했고 2022년도에는 매출도 하락하고 영업이익도 하락해서 주가 과하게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거의 5만 원짜리가 거의 만 원대 초반까지 떨어졌으니까 굉장히 많이 떨어졌죠. 그렇지만 저희는 항상 이때 떨어졌다고 사는 게 아니라 이때 가격 수준을 보는 겁니다. 수익성 대비 가격 수준이 어떤 건가. 근데 이때도 보시면 이때 가격 수준을 보시려면 투자 지표를 보셔야죠. 투자 지표를 보시면 2점대 초반이니까 이게 또 싼 거라고 평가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 항상 투자 지표를 보시면 항상 과거 PBR 밴드를 보시면 최소 2에서 10까지, 그러니까 2021년도도 많이 올랐고 굉장히 비싼 종목이에요. 그만한 가치가 있다고 평가할 수도 있는데요. 워낙 영업이익이 높은 종목이니까. 그렇지만 2022년도 중반부터 주가 많이 올라갔지만 이게 이제 아주 싼 가격을 치고 올라온 건 아니고요. 이것도 싼 가격, 그렇지만 워낙 선호도가 높기 때문에 최근에 주가가 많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2017년도로 기준하면 그때 이제 4,900원 정도 했어요. 그래서 2021년도 보시면 6만 원 올라갔으니까 10배 정도 올라갔죠. 이게 1년, 2년, 3년, 한 4년 정도 기간이 경과했지만 이게 10배까지 올라갔으니까 굉장히 많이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 기간 동안 보시면 매출이 계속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도 계속 증가했고 EPS, 순이익도 계속 증가했죠. 그래서 당연히 과하게 올라온 거 맞습니다. 그런데 이 중요한 것은 이때 시총이에요. 이때 보시면 이 투자 지표상으로는 2018년도가 나오는데요. 주차트상으로 보시면 2017년도가 최저가였어요. 이때 당연히 뭐 한 700, 5, 600, 700억 그 정도 됐을 거예요. 그래서 한 3년 6개월 정도 도과 이후에 10배 올라갔으니까요. 투자자들에게 큰 수익을 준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증가를 해서 과하게 올라간 다음에 항상 과하게 올라가면 실적이 좋더라도 또 주가가 떨어지게 되는데 최근에 실적조차 안 좋으니까 또 과하게 떨어진 겁니다. 뭐 여기서 이제 올라온 건 반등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에코마케팅입니다. 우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가 잠깐 보시면 국내 1위 온라인 광고 대행사로서 굉장히 시중에서 이제 선호도가 높은 그런 종목이기도 하고냐, 그 광고 사업을 좀 잘하는 그런 회사입니다. 최근 매출을 보시면 계속 증가합니다. 그런데 이게 주가가 왜 떨어졌냐, 그 보시면 이게 자회사를 인수를 했어요. 근데 그 자회사를 인수함으로써 매출액은 증가했겠지만 수익성은 되게 안 좋아졌어요. 그래서 매출액이 계속 증가했지만 영업이익은 클릭해 보시면 이제 클릭 하셔야 돼요. 증거일만 볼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금액을 보셔야 되니까요. 그래서 쭉 증가 중인데 이때 보시면 2020년도에 보시면 580억 정도 나오는데 작년에 401억으로 떨어졌죠. 이게 자회사 인수 때문에 그 회사 손실을 아는 겁니다. 그래서 매출 증가해도 영업이익 하락하면 근데 주가 너무 비싸다 그러면 주가는 떨어지게 됩니다. 당연히 떨어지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당연히 떨어졌고요. 그렇지만 위에서 이제 상황으로 보시면 이 마이너스 차입금, 여유현금이 꾸준히 증가 중이에요. 그래서 작년에 좀 하락한 것 같지만 다시 이제 1,000억대 늘어나서 자본 상황은 되게 좋은 거, 여유현금 같은 경우는 계속 증가 중입니다. 5분기 실적을 한번 보면 매출은 계속 증가 중이고요. 자회사 때문에 손실 안 왔기 때문에 이제 영업이 떨어지다가 2022년도 1분기에는 자회사도 수익이 좋아져서 그래서 갑자기 이제 뭐 200억대로 영업이익이 200억대로 점프를 했죠.
그래서 이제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황에서 폭락장이 오니까 이게 주가가 함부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을 요한 겁니다. 이게 과하게 올라간 다음에 다시 반등 치려면 실적이 뭐 폭발하든지 이래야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 보시면 제가 2017년도에 계속 봤던 종목으로서 저는 이제 전업하는데 전업 동생하고 같이 보다가 이 종목이 그 당시 이 1,000억대였어요, 시총이. 그래서 이제 그 1,000억대라든지 뭐 다른 종목에 비해서 탁월했어요. 그래서 넘버 원이라고 제가 되게 이제 말했던 종목인데 이제 제가 다른 종목을 보유 중이라서 이때 이제 매수를 못했는데 그 당시 한 3,000원, 4,000원짜리 종목이 거의 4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권리락 해서 지금 주가가 좀 떨어져 보이는데 실제로 4만 원 가까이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거의 뭐 10배 정도 올라갔는데 거의 3년 동안 10배 올라갔으니까 굉장한 종목이죠. 그래서 당연히 저희가 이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두고 왜 올라가는 걸 고민을 하셔야죠. 보시면 매출액 증가율 보세요. 100%, 70%, 50%. 영업이익 증가율도 110%, 120%, 55%. 그래서 2020년도까지 매출 폭발 상황이었어요. 매출, 영업이익, EPS, 그러니까 순이익 증가율 폭발했기 때문에 주가도 이제 폭발한 거죠. 중요한 것은 여기 이제 시총인데요. 시총 보면 1,000억대였어요. 제가 이때 이제 1점대 초반에서 계속 움직였었는데, 돌이켜 보건대 이제 깨우침이 하나 있었죠. 이런 에코마케팅 같이 이제 제조업이 아닌 인터넷 관련 사업이라든지 인터넷 관련해서 돈을 버는 기업 같은 경우는 PBR 1점대 초반이면 되게 싼 겁니다. 카카오도 마찬가지고 네이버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이제 그 가격 때문에 1.0 이하에 사면 당연히 좋겠지만 보통 1.0 이하는 거의 오는 경우가 없고요. 그래서 1점대 초반이면 어느 정도 보유 비중을 늘린 다음에 실적이 너무 좋은데 주가 너무 횡보하면 계속 매수해 나가면 결국 좋은 투자 실적으로 연결되는 것 같습니다. 이때도 제가 기억이 나는데 이 기관들이 눌리면서 매수를 했어요. 꾸준히 매수하다가 어느 시간 이제 주가 폭발한 거죠. 과학의 기업 실적이 이렇게 가파르게 증가 중인데 주가는 횡보하니까 이 갭이 더 커진 거잖아요. 그 갭을 메꾸는 작업을 단기 안에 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좋아해서 2020년도에는 이제 거의 뭐 이 종목이 거의 1조까지 찍었으니까요. 굉장히 주가가 빠르게 상승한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자회사 인수 때문에 좀 문제가 있었고 조금씩 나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항상 기업 가치가 아무리 좋은, 기업 가치 증가가 아무리 좋은 종목조차도 주가 과하게 올라가면 실적이 좋아져도 떨어지지만 실적이 안 좋아지면 더 과하게 떨어지는 거죠. 항상 그런 상태를 보이는 게 주식판이고요. 최근에는 지금 주가가 횡보하고 있는데 이제 그 매출액도 증가 상황이고 영업이익도 증가 상황이기 때문에 이 상황을 계속 좋은 상황을 유지한다면 이 주가도 싸게 평가받을 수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게 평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제 계속 보는 종목이고, 제가 이제 보통 어떤 종목을 보기 시작하면 뭐 계속 보는 겁니다. 뭐 1, 2년이 아니라 5, 6년, 뭐 8년 계속 보는 거죠. 그래야지 이제 그 종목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그 종목이 이제 너무 과하게 주가가 폭락하면 그때는 매수하는 거죠. 그 방식이 이제 워런 버핏 방식인데, 가치 투자자들이 주로 그렇게 하는 방식을 써요. 이게 그게 타당하고요. 기업 가치 대비 시총 후 갭을 활용한 투자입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요, 여러분이 더 잘 아실 것 같은데 오스템임플란트입니다. 작년에 좀 문제가 있었죠. 문제가 있어서 2021년도에 좀 문제가 있었지만, 이제 기업의 수익성은 굉장히 좋은 종목입니다. 최근 5년치 보시면 물론 환자 수 계속 증가하다가 작년 30%, 올해 2022년에도 매출액이 20%, 30% 증가한 종목으로서 영업이익 증가율을 보시면 계속 증가 중이잖아요. 이렇게 퍼센트로 봐도 되고, 클릭해서 이제 금액으로 보시는 게 더 좋죠. 300억, 400억, 900억, 1400억, 올해는 2022년도에는 3분기까지 1600억. 그래서 계속 증가 중입니다. 단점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순차금 비율이 마이너스 차입금 상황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현금이 원활하지 않은 거죠. 대신 회사 오너 입장에서는 계속 매출 증가 중이니까 증설을 해야 되겠죠. 증설하고, 그렇기 때문에 증설하기 위해선 주가가 올라온다고 돈이 들어온 게 아니니까 자금 마련을 하기 위해서 부채를 좀 땡겨온 거고, 그 자금 마련한 상황은 당연히 현금 흐름표 보시면 나온 겁니다. 여기 보시면. 그래서 현금 흐름표 보시면 뭐 이렇게 차입금이 계속 증가하고 이러잖아요. 사채도 증가하고. 그래서 재무 상황으로 보시면 좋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 안 좋더라도 이 결국은 매출액 증가가 어느 순간에는 판가미를 조금 매출액 증가만큼 증가 안 시키는 순간에는 영업이 폭발하죠. 그러니까 그걸 아는 오너는 재무 상태가 당분간 안 좋더라도 그 상황을 계속 유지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 매출액이 어느 정도 크게 될 경우에는 그 다음에 이제 판가미 조절을 함으로써 영업이 폭발하죠. 이 상황을 보통 주식판을 좀 잘 아는 고수들은 다 알기 때문에 2020년대 과학이 떨어질 때 매집해서 올린 겁니다. 근데 이 주가 상승폭이 보시면 이게 한 2만 원 정도 되는데 작년에 거의 14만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굉장히 주가 상승폭이 큰 겁니다. 이게 결국 왜 올라갔냐, 그 이야기를 하자면 이 매출액 증가, 영업이익 증가라고 해도 타당한 겁니다. 최근에 5분기 실적만 보더라도 굉장히 가파르게 증가 중이죠. 그래서 이 종목은 당연히 과하게 주가가 올라간 상황입니다. 그 다음 종목으로는 고영이 있습니다. 너무 유명한 종목인데 최근에 주가가 횡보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비싸진 거죠. 너무 비싸진 거고 최근에 보시면 이제 매출도 좀 하락하고 이랬으니까 과거에 올라온 종목은 실적이 조금 정체 중이라든지 하락하면 주가를 횡보합니다. 주가가. 근데 이게 횡보가 보통 몇 년 가는 거니까 쉽게 접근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보시면 이제 월차트로 보시면 과거에 3,000원짜리잖아요. 3,000원짜리. 근데 최근에 지금 3만 원까지 올라왔으니까 10배 올라온 종목 맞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 이제 매출 영업이익 이런 게 정체 중이니까 주가가 몇 년 횡보 중인 거예요. 근데 워낙 수익성이 좋은 종목이라서 보시면 지금 외국인 보유 비중을 보시면 59%입니다. 그러니까 외국인이 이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을 이렇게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은 정말 드물거든요. 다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를 굳이 들자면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여유현금 같은 거 잘 관리하시고요. 잘 관리하고 있고, 물론 최근에야 매출이 좀 정체 중이고 하락하고 그래서 좀 그랬지만 이제 다시 매출 다시 증가로 바뀌었고요. 영업이익률도 뭐 15%, 20% 나오니까 이전 더 높았어요. 근데 최근에 이제 매출 줄어드니까 영업이익률도 좀 줄어들었지만 워낙 수익성 좋은 종목이니까 외인이 많이 갖고 있는 거고요. 최근에 이제 작년 같은 외인이 비중이 67%까지 보유했거든요. 이제 수익성이 조금 떨어지고 이제 메리트 있는 종목들이 많이 생기니까 이 종목을 팔고 다른 종목을 사는 거죠. 가장 최근에 보시면 외인이 오히려 매수 중입니다. 수익성이 좋아지니까요. 다시 그 다음으로는 크린앤사이언스인데요. 크린앤사이언스 이 종목 볼 가치는 있는데 이게 월차트로 보면 3,000원짜리가 4만 원에 올라갔으니까 10배 올라온 종목인데 최근에 주가 하락폭이 되게 크죠. 당연히 이유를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최근 이제 이 기업 분석상으로 보면 5년치 재무제표가 나오는데요. 2020년도까지는 계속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증가하다가 2021년도부터는 매출이 하락했어요. 매출 하락하면 영업이익 증가해도 주가 떨어지는데 당연히 매출 하락하면 일반적으로 영업이익조차도 하락하거든요. 그래서 41,000원을 찍고 그다음 쭉쭉쭉 주가 계속 하락 중이죠. 매출 하락하면 과하게 주가 올라오는 종목은 매출 정체만 해도 주가 떨어질 텐데 이 종목은 매출 액조차도 하락했으니까 주가가 당연히 무너진 겁니다. 근데 이 종목 보시면 단점이 있어요. 이 종목 보시면 이제 순차익금 비율 보시면 만약 차입금인 경우가 한 번도 없었어요. 그만큼 현금 상황이 안 좋은 겁니다. 그리고 최근 5분기 보시면 정말 빨간색이 보이시죠? 빨간색이 보인다는 것은 안 좋은 거죠. 안 좋은 걸 의미하고 이걸 잘 아는 주식판을 움직이는 그런 분들은 당연히 이 종목을 매도치고 다른 종목으로 옮기도록 그런 노력을 하겠죠. 그래서 계속 하락이고 비중이 줄어들죠. 개인은 이제 이 상황을 잘 모르니까 대부분 개인들은 주식이 어떻게 돌아가는가 잘 고민 안 합니다. 그래서 최고가에서 떨어질 때 당연히 개인 물량이 들어왔고요. 최근까지 이제 물렸으니까 어쩔 수 없이 보유 중이고요. 너무 싸지면 또 외인이 살 수 있겠지만 아직까지 그런 상황 아니고요. 왜냐하면 실적이 반등이 안 좋기 때문에 이 종목을 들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도 PBR 1.4인데 싼 상황은 아니라고 평가합니다. 지금은 이제 적자 전환을 했거든요. 그 다음 종목으로는 효성 TNC인데요. 효성 TNC도 볼만한 가치가 있는데 보시면 2020년도 7만원짜리가 작년에 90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게 10배 넘게 올라갔잖아요. 항상 과학이 떨어지면 과학이 올라가고 이런 건데 또 과학이 올라가면 과학이 떨어지고 과학이 떨어지면 또 과학이 올라가고요. 보시면 이 종목은 이제 업종 자체를 알 필요가 있어요. 이 종목 같은 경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워런 버핏이 예전에 인수했던 버크셔 해서웨이 같은 종목이에요. 버크셔 해서웨이를 인수한 다음에 실수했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래서 이건 직물 관련 업종이고요. 그래서 사회에 꼭 필요한 업종이긴 한데 수익성이 안 좋아요. 그래서 이 회사 딱 보시면 알겠지만 부채 비율을 보시면 200%, 지금도 200% 되고요. 순차입금 비율도 되게 높은 겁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자 비용이 이렇게 300에서 700억까지 나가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수익성, 매출액 증가를 보시면 뭐 매출 굉장히 크죠. 뭐 5조, 5조 1000억, 8조 뭐 이렇게 크지만 보시면 자본 이익률, 영업이익률 보세요. 작년에 잠깐 높아졌지만 뭐 2%에서 5% 나오는 박리다감의 기업이라고 평가할 만하죠. 그렇지만 수익성이 좋아지면 주가를 올리는 하죠. 그분들은. 대신 과하게 올렸으니까 또 과하게 떨어진 거죠. 이게 실적이 하락 안 해도 최근에 보시면 실적 하락 안 했습니다. 그렇지만 주가 떨어지죠. 왜냐하면 과하게 올린 걸 그분들을 아니까 매도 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가격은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가짜 가격이에요. 이 가격 대비 현재 가격이 싼가 이거 평가하는 게 그게 진짜고요. 이건 가짜니까. 저도 예전에 이제 속았죠. 이런 가격 보고 싸졌다고 산 적이 있어요. 2012년도에. 그래서 이제 제가 손실이 큰 적이 있어요. 그걸 잘 알기 때문에 지금은 안 속죠. 그래서 이 가격 보고 떨어졌다고 사시면 안 되고 이 가격 대비 지금이 저가인가를 판단하는 게 중요합니다. 당연히 지금 뭐 실적이 보세요. 영업이익이 지금 2022년도에 영업이익이 84% 하락했어요. 매출은 증가했는데. 이 업종이 원래 그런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싸게 살 필요는 싸게 된 그런 주가 상황에서는 살 필요 있지만 과하게 올라갔다. 그럼 당연히 이 업종 자체가 수익성이 들쑥날쑥 한 종목이니까 이 과하게 올라갔다고 과하게 올라간 종목이 주가 떨어졌다 사면 안 되고요. 당연히 수급 보세요. 수급 보시면 당연히 최고가 치고 떨어지면 당연히 개인이 들어옵니다. 그걸 잘 아는 외인은 작년에 23%까지 비중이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2020년도 12월인데 한 8%까지 하락했죠. 당연히 과학이 올랐으니까 과학이 떨어진, 주가 떨어지고 과학에 매수한 상황 그 물량을 개인한테 넘긴 겁니다. 그래서 속으시면 안 되고요. 지금 두 종목만 남았습니다. 조금 참으시고요.
에코프로 너무 유명 종목이죠. 에코프로 전기차 업종이죠. 그래서 2020년도 뭐 2017년도 안 봐도 되겠죠. 2020년도 한 10,000원짜리가 2021년도에 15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올라간 이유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중요해요. 보시면 최근 몇 년 동안 매출이 폭발했거든요. 6천억대, 7천억대, 8천억대, 작년 1조 5천억대, 2022년도 3조 5천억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전기차 업종은 저희가 안 봐도 뭐 알겠지만 전기차 이제 보통 구매하려면 대기 그 기간이 좀 길잖아요. 그만큼 호황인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업종도 당연히 매출이 계속 증가할 걸 다 예상한 상황이었고, 그걸 잘 아는 뭐 돈 많은 분들은 당연히 주가를 올렸겠죠. 이렇게 보시면 당연히 올렸고, 이 올린 상황에서 이제 과하게 올라간 게 항상 과하게 올라가니까요. 실적 좋으면. 그래서 과하게 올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뭐 매입들한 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안 되는 상황인데 잠깐 볼까요? 여기 보시면 순차금 비율 보시면 많이 차입금이 아닙니다. 예. 그러니까 매출은 발생하지만 이게 현금 흐름이 되게 안 좋거든요. 이게 돈이 잘 안 들어와요. 보시면 몇 년치 보시면 이 마이너스라는 그 돈이 안 들어온 거거든요. 이게 2021년도 마이너스 1,400억, 2022년도 마이너스 9천억. 그러니까 매출 발생하고 순이익 발생했지만 순이익이라는 게 장부상 금액이잖아요. 돈이 진짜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게 진짜니까요. 그래서 이거 재무 상태를 좀 아는 분 같은 경우 이게 쉽게 매수를 안 하죠. 예를 들면 이게 장부상으로만 돈이 들어온 거니까요. 그래서 주가는 올라간 거 맞아요. 그리고 이때 저점일 때 과학이 이제 떨어졌으니까 살 가치는 있죠. 근데 이렇게 밑점 치고 주가 올라간 상황에서 이때 매수하면 안 되죠. 지금 오르락내리락 하지만 지금 현금 흐름이 되게 안 좋기 때문에 이 회사가 나쁜 뭐 좋은 업종이죠. 좋은 업종이고 좋은 기회 맞는데 현금이 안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에 오르락 하는 건 항상 그렇게 하니까요. 그래서 함부로 들어갈 상황이 아니고요. 실적 좋아졌다고 무조건 들어가면 안 되죠. 왜냐면 주가 비싼 상황에서 잃을 수 있으니까요. 주식투자에 가장 중요한 게 매수가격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 종목입니다. 너무 잘 아실 텐데 헬스클럽 가보시면 이제 인바디 제품이 많이 있어요. 이 종목 우선 보시면 순차입금 비율 보시면 계속 증가 중이죠. 200억, 300억, 500억, 600억, 700억. 그래서 현금 계속 쌓이는 게 돼요. 부채도 보시면 10% 내외로 되게 양호한 상황이고요. 매출액도 2020년도 빼고는 계속 증가 중인데 단점이 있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 회사가 좀 인지도에 비해서 매출액 자체가 적어요. 보시면 1,000억대 언저리, 물론 최근에 이제 증가 중이지만 그래도 2,000억이 안 되는 종목으로 월차트로 보시면 2013년도에 보시면 5,000원인데 2015년 6년 정도에 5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10배 올라온 종목이죠. 항상 그걸 아실 필요가 있는데 이렇게 10배 올라온 종목은 기업가치보다 훨씬 상회한 주가 상승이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실적이 받쳐주면 다시 올라가겠지만 실적이 받쳐주지 않으면 몇 년을 횡보합니다. 보시면 1년, 2년, 3년, 4년, 5년, 6년, 지금 7년 정도 횡보하고 있어요. 만약 이때 매수했으면 어떻게 될까요? 괴로운 시간을 보내겠죠. 그래서 저도 이제 이런 경험이 있으니까 아는 건데 과하게 올라온 종목이 떨어졌다가 사는 거 아니에요. 이때 수준을 봐야죠. 이때 수익성 보시고 매출액 보시고 이때 시총 대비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보시고 PBR, PER 다 따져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최근 상황 보시면 매출액과 영업이익 증가 상황이에요. 그래서 나쁘다에 평가할 상황은 아니고요. 보시면 5분기 보시면 매출은 계속 증가 중이니까요. 네, 폭락장이 2022년도 폭락장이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이제 함부로 쉽게 올라가지 않죠. 쉽게 올라가지 않지만 이제 좋은 종목은 주춤하면 장이 좀 좋아지면 주가 올라가겠죠. 1차트로 보시면 보통 수급을 볼 수 있잖아요. 작년 2021년도 같은 경우 외국인 보유 비중이 31%까지 갔으니까요. 외인들이 선호한 종목은 맞습니다. 하지만 지금 장이 안 좋을 때는 어떤 종목도 못 올라가죠. 그래서 이때 지금 올차트로 보시면 이제 10배 올라간 걸 보실 수 있는데요. 이 상황에서 기업 가치 상승이 되게 좋았어요. 근데 주가가 과하게 올라갔으니까 또 이제 몇 년을 횡보하는 상황으로 이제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차트 매매를 전혀 안 하는데 그게 이제 의미가 없는 행위라는 걸 알기 때문에 안 합니다. 그렇지만 최소한 이렇게 과하게 올라온 종목은 매매를 안 하죠. 왜냐하면 기업가치 상승보다 주가 상승이 너무 컸기 때문에 거기 그것 때문에 이제 못 올라갔고요. 물론 이제 이 이후에 기업가치 상승폭이 엄청 커지면 이제 주가가 싼 상황이라면 다시 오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지금 상황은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고요. 이렇게 제가 10루타 종목 21종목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에 대한 최종 결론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10루타 종목들 특징, 배울점. 그래서 우선 수치가 예뻐요. 그래서 상승 기간 중에는, 주가 상승 기간 중에는 특히 더 그러고요. 그 높은 수치화가 뒷받침되어야 돼요. 그리고 부채 비율 많이 차입금 다시 당연히 보셔야 되고, 이자 거의 안 나가요. 물론 이자가 이제 많다가 줄어들 수 있겠죠. 그것도 의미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는 저시총에서 매수를 올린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저시총 종목들이 대박이 많고요. 그 다음 ROE 혹은 영업이익률 혹은 양쪽 모두 탁월해요.
대신 당연히 ROE, 높은 ROE의 지속성이 중요하죠. ROE는 당연히 영업이익률로 당연히 그러겠고요. 그렇지만 이제 영업이익률 이제 오너 의해서 영업이익이 자극이 되니까 그걸 감안하시고요. 그 다음 주가 상승기 중에는 매출 하락이 거의 존재하지 않아요. 그래서 대박들 종목 보시면 대표적으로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 5년 동안 매출이 하락이 한 번도 없어요. 정체도 없어요. 정체도 없어. 매출이 하락을 떠나서 만약에 한 5년치 보시면 매출이 어느 시점에 정체다. 그러면 주가는 보통 떨어져요. 그래서 대박 종목은 보통 매출 정체가 없어요. 정체 자체가 없고 계속 증가 중이에요, 매출이. 그런 상황이 많죠. 그 다음 다섯 번째 보시면 경제 해자가 중요하죠. 이건 경쟁 우위가 일정 기간 지속돼야 하는 걸 말씀드리고요. 이제 네트워크 효과를 발휘하는 경우가 많고 브랜드가 있는 기업이 많고 독점일 확률이 높고 업종에서 독보적이어야 돼요. 그래야 이제 계속 매출도 증가하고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각 기업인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 수출 기업이 많죠. 수출 기업은 당연히 국내에서 잘 팔리면 해외도 팔 수 있으니까 그런 의미가 있고요. 그래서 매출 계속 증가할 수 있겠죠. 그리고 당연히 이건 정말 중요한 건데 저가에서 매수해야 돼요. 그래야지 예를 들어서 이 주가 이 상황에서 매수한 것보다 이렇게 폭락할 때 매수하는 게 나중에 올라갈 때 여기 매수한 것보다 여기 매수하면 수익률이 훨씬 높거든요. 그래서 폭락때 매수가 최고고요. 그다음 당연히 낙폭이 클 때 매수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종목조차도 대부분 적용된 부분인데 과도한 주가 하락은 이후에 과도한 주가 상승을 초래하고요. 또 과도한 주가 상승은 또 이후에 과도한 주가 하락을 초래한다. 이건 거의 통칙 같은 거예요. 그래서 되게 중요하니까 항상 머릿속에 이렇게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우선 10루타 종목. 10루타는 것은 당연히 10배 올라온 종목이잖아요. 이 종목들을 왜 올라갔는가 고민해 보시고, 어떤 분들은 10배를 먹은 거예요. 10배를. 저희도 10배를 먹으려면 어떤 종목들이 그런가, 또 보유 기간 동안 무엇을 보고 계속 홀딩 할 수 있는 건가, 홀딩, 그런 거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까지는 10루타 종목을 봤고요. 다음 시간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